저는 정말로 평범한 학생이었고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그냥 이렇게 학교 다니는, 지금도 그 그냥 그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는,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었거든요.
네. 예. 어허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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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눈에 띄지 않고 뭐 이렇게 목소리를 낸다거나 이런 게 어, 별로 없었던.
네.
근데 제가 그 법조인이 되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고시 공부를 해야 돼서 그러면 공부를 언제부터 할까 뭐 그 일 학년 때는 그래서 조금 이제 그렇지만 또 그때 당시에는 또 그 상황이 어 그 네, 시위나 이런 것들도 있었고 집회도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예, 학교 앞에서 그래서 거기도 기웃기웃 하다가 또 도서관에 가서 공부도 좀 하다가 굉장히 평범한 학생이었던, 네.
예. 그렇죠. 예. 음. 음. 그야말로 평범이네요. 예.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때 당시는 갈등하죠. 그래서 이쪽에도 조금 가- 공부도 좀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학생 생활을 보내게 되는데 아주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면 그럼 고시 공부를 몇, 몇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거예요?
네. 네, 맞습니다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고시 공부는 한 삼 학년 때 저희가 이제 고시반이 있어가지고 고시반에 들어가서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도 막, 막 본격적으로 막 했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막 하기, 저기 바깥에 막 시위도 집회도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, 도시, 고시반에 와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 축제도 또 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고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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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또 오월에 축제 때는 또 축제를 즐기기도 하고, 예. 그 유명한 축제가 유명한 학교잖아요.
네, 그랬던, 네, 제가 이화여대를 나왔는데, 어, 그렇게 그냥 평범한 학창, 시-, 그 시절 보냈던 학생이고, 공부는, 어, 한 사 학년 때부터 공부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예. 어, 네.
예, 시-, 본격적으로.
그렇군요. 예. 몇 번 만에 되셨어요?
그러니까 그게 구십이 년도부터 이제 시험 공부를 해서 구십육 년도에 일 차 시험 되고, 구십칠 년에 이 차 시험이 됐으니까, 네, 일, 이 차, 일, 일 차 시험은 세 번 정도 봤습니다.
바로 되신 거예요? 일, 이 차가? 네.
예, 보고, 이 차는 그 다음 해에 이제 됐고, 그때 같이 공부했던, 어, 이제 이대 출신들, 저희 동기들이 한 다섯 명 정도 있었는데, 다 합격하고, 예, 그랬습니다.
이 차는 바로 되시고요. 예. 네. 다 되셨어요. 예. 구수는 안 하셨군요.
네, 저는 안 했습니다.
<laughs>